왕년에는 생긴 만큼 써버리고 기분이 다 써버리고 막 써버렸던 힘깨나 써본 당신. 그런데 지금은?
젊어서는 늘어나다가 사십 대부터 감소하는 근육. 근육도 당신의 자산처럼 꾸준히 투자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한국통합의학회 근감소증연구회와 공동설계 하루근력. 투자하자 근력자산. 단백질 보충은 기본, 육 년근 홍삼과 필수 영양성분까지.
근력에 투자하는 것이 최고의 가치 투자입니다.
투자하자 근력자산 하루근력. 일등 품질 남양. 하루근력 우유도 있습니다.